네, 안녕하세요. 메이저수학학원 박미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영덕여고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리뷰 및 문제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덕여고 시험은 대부분이 부교재였던 TOT 변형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부교재 연계율이 굉장히 높았었던 만큼 앞으로도 영덕여고 시험은 부교재를 중심으로 공부해야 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숫자 바꾸기 정도가 아니라 문제에 있는 내용을 완벽히 이해해야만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적용할 수 있는 문제들을 주로 출제하시기 때문에 부교재에 있는 문제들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데 중점을 맞춰서 공부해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리뷰고 오늘은 19번 문제, 객관식 마지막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19번 문제는 부교재 아니고 모의고사 변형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X 집합이 0 이상 5 이하의 집합일 때 x에서 x로의 함수 fx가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되고요. 이게 역함수가 존재한다. Fx는 gx가 하나의 해를 가질 때 f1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였어요. 자, 먼저 문제를 보면 문제 자체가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요. 객관식 마지막 문제여서 여기까지 오는데 앞에서 시간을 많이 쏟았다면 아마 이 문제까지 제대로 풀어낼 시간이 없어서 좀 정답률이 낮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X가 0에서부터 4까지랑 4부터 5까지가 함수가 서로 달라요. 그래서 대략 여기가 4, 5라고 할 때 x가 4일 때 여기 대략 1 정도의 값을, 함수값을 갖는 건 아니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을 거고요. 5일 때는 5,0을 지나는 1차 함수 정확히 나와 있는 거 먼저 그려볼게요. 그리고 0부터 4까지는 이 2차 함수 모양을 가지는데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건 1대1 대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0부터 4까지에서 x가 0부터 4까지일 때 y값은 1부터 5까지의 값을 1대1 대응으로 가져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그러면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죠. 그리고 2차 함수의 형태니까 가질 수 있는 모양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 0,1을 지나고 4,5를 지나면서 얘가 증가하는 형태이거나 아니면 0,5를 지나고 4,1을 지나면서 감소하는 형태일 거예요. 자, 감소하는 게 뭔가 더 하고 싶을 수 있어요. 그래서 걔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0,5를 지나고 4,1을 지나는 2차 함수 모양이었다면 결론적으로 이거는 문제에 말하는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 이거 역함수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감소하는 함수는 역함수 잘 생각해 줘야 되는데요. 우리가 fx는 gx 만난다라고 하면 y는 xy 교점만을 생각하는데 얘 역함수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 y는 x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얘 4,1이 아니라 1,4라는 점 그리고 0,5를 지나서 이게 요렇게 대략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4,1, 즉 1,4 대응한 점이랑 여기 5,0을 지나서 이렇게 감소하는 모양이 생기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교점이 하나 생기는 거, 원래 fx랑 y는 x의 교점이었던 여기서 교점이 생기는데 여기 말고 지금 보면 0,5랑 5,0, 즉 원래 fx 함수 위에서 y는 x 대칭이었던 두 개의 점이 추가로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역함수 fx와 gx가 하나의 해를 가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로 만약에 문제를 풀었다면 미지수가 3개인데 뭔가 식이 2개밖에 안 나와서 풀리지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럼 얘를 다시 한번, 그럼 이제 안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맞는 그래프를 생각을 해볼게요. 0부터 4까지가 있고 4에서 5까지, 그리고 4일 때는 여기 1 지나고 5,0 지나는 모양은 맞아요. 근데 감소하는 모양은 안 된다고 했어. 그럼 여기 1이고 여기 5가 이렇게 있을 때 1부터 5까지 y값을 채우면서 그럼 증가하려면요, 0,1을 지나고 4,5를 지나도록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아, 얘가 1대1 대응이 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얘랑 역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 때 역함수 이건 좀 복잡하니까 그리진 않을게요. 근데 자기가 한번 그려봐. 5,0 여기에 대칭되고요. 4,1은 1,4에 대응이 돼서 여기 역함수가 그려지겠죠? 그리고 또 이 2차 함수는 4,5였던 게 5,4로 대응이 되는 걸 거야. 그러면 걔가 역함수의 교점이 하나가 나온다고 했는데요. 그건 어디여야 되냐면 바로 그게 y는 x와의 교점, 여기서 한 점에서만 만날 수 있죠. 그쵸? 그러면 이 우리가 구하려는 2차 함수는 0,1 그리고 4,5를 지나면서 y는 x와는 접하는 모양이 될 거야.
자, 이거 그냥 한번 그려볼게요. 5,0, 0,5고 4,1은 1,4. 여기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0,1이었던 거는 1,0, 그리고 여기 4,5는 5,4에 대응이 돼서 이렇게 생긴 함수가 그 역함수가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역함수 노란색이랑 하얀색 처음에 그렸던 거랑 바로 이 점, y는 x의 교점에서 다 같이 만난다. 자, 그래서 조건이 뭐라고요? 맨 처음에 여기 f0이 1이어야 돼. 그래서 c가 바로 1인 게 나오겠고 f4가 이게 5가 나와야 하는 거죠. f4가 5가 나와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랑 y는 x가 접한다. 즉 이 식의 판별식이 0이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 ABC가 나오고 그래서 해가 4분의, 아니 그 f1의 값은 4분의 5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19번 문제 풀이였고요. 기말고사에서도 변별력이 충분히 있을 거라서 부교재를 중심으로 각각의 문제 속에 들어있는 유형을 확실히 이해하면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